네, 안녕하세요. 자, HLB 계속 보도록 할 건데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무상 증자 이후에 제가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 거라 했죠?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흐름 나온다고 했죠. 권리락 이후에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요? 신규 상장 이래부터 반등 나온다. 분명하게 시나리오 오픈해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요게 바닥인지 아니면은 더 떨어질지 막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자세한 내용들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내용들은 사실 예견되어 있던 내용들이거든요. 진양곤 회장이 이미 이 모든 시나리오를 준비해놨다면 여러분들 믿어지시겠어요? 그러니까 뭐 알고 있더라도 사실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들 까먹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준비된 내용 먼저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최근에 이런 내용이 나왔죠. 뭐 HLB 협력사 폭락, 뭐 이런 식으로 부패 혐의 뭐 이렇게 연루됐나 뭐 이러면서 겁을 줍니다. 또 겁을 주죠. 하지만 주가가 떨어지나요? 지금 뭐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요런 식으로 지금 폭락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진짜 주가 조작이라든지 이런 부패 혐의에 연루가 됐다면은 당연히 같이 빠져야겠죠. 근데 그런 부분이 아니잖아 지금. 그런 게 아니라는 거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겁을 주고 있을 뿐이지 그 이상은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국내에서 굳이 이런 내용들을 퍼뜨리기는 좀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 연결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랑 뭐 이렇게 연결돼서 뭔가 잘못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겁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외국에서 해외에서 이 기업 저 기업에다가 납품할 수 있잖아요. 납품하고 또 뭐 R&D 투자도 해보고 할 수 있잖아요. 그거 주고받고 뭐 계약 주고받고 했다고 부패 혐의에 연루됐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리 해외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는 HLB가 해외 기업이잖아요. 근데 해외 기업이랑 부패 혐의를 연루했다고 해서 HLB가 뭔가 잘못되는 경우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에서 외국계 기업들 잘못돼가지고 뭐 주가 폭락하고 이런 경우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에 우리가 흔들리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라는 거야. 잘 보세요. 그러면서 동시에 또 이런 내용 내보내. 미국 FDA와 신약 허가 본심사 개시. 이거 어차피 내년 5월이라고 말해놓고 맨날 똑같은 내용으로 계속 우려먹는 거야 바닥에서. 왜냐면은 요걸로 계속 예열을 시켜놔야 되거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똑똑히 기억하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시나리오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어요? 저번 영상, 저저번 영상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확인하고 갈게요. 확인하고. 자, 보세요. 자, 요 내용들 4일 전 요때도 똑같이 말씀드렸어.
똑같이. 자, 똑같이 말씀드렸죠. 분명하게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때도 주가 이제 올라가고 여기서 이제 꺾일 때 여기서 팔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그 얘기 한 거잖아. 여기 바닥권이라고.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요렇게 바닥권에서 떨어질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반등 나올 거라고. 매수해야 된다고. 수익 축하드린다고 그러면서. 자, 승계 작업 하고 있다고. 이게 다 승계 작업을 위해서 밑밥 까는 거라고요. 근데 이게 언제부터 나왔다고요? 7월 달부터? No. 아닙니다. 자, 요거 7월 달에 나왔던 기사 내용이거든요. 오너 2세 계열사 이사회 입성 눈길이라는 내용이 사실 7월 달에 한번 나왔는데 크게 이슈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왜 이 내용을 7월 달 내용 나온 걸로 말씀을 드리고 그 뒤에는 말씀을 안 드렸냐면 바로 2월 달 요때부터 이미 내용이 나와 있었던 거예요. 자, 96년생 사내이사 탄생, 진양곤 딸, 회장 딸, 진인애는 누구? 라고 하면서 이미 나왔던 내용이죠. 자, 내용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304개의 코스피 상장사 이사회 평균 연령 58.4세입니다. 사내 이사로만 한정해도 57.6세예요. 근데 HLB는 96년생을 사내이사로 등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잘 봐요. 자, 진양곤 회장이 지분 100%를 보유한 비상장 기업 에포케의 사내이사에 오른 게 바로 진양곤 회장의 딸입니다. 진인애 씨입니다. 진인애 씨. 왜 그랬을까요? 100% 보유한 비상장 기업. 그리고 이 100% 비상장 기업이 하는 역할이 뭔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승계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분을 넘김으로써 이 지분에 대한 최대 주주로 있는 기업이 어딘지 보세요. 자, 시작이 된 겁니다. 이제부터는. 승계가 2월 달부터. 그러면 주가의 흐름이 바닥으로 이유 없이 내려왔던 것도 이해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권리락 증자까지 넘기고 증자에서 나중에 세금 메꿔야지. 맞아요. 그런 식으로 가져간다니까. 지금 무상증자까지 가져갔잖아요. 무상증자가 원래 뭐예요? 호재잖아요. 호재. 보통 한 7, 80%는 호재로 작용합니다. 왜? 잉여금을 가지고 자본금으로 넘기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말은 즉 돈이 남는다라는 거잖아요. 벌어들인 돈이 남기 때문에 그 돈을 자본금으로 돌리겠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보통 무상증자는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등락 안 나오고 아까 전에 겁주는 내용, 뭐 협력사 항서제약이 부패 혐의에 연루되어 있나 라고 하면서 주가 아무것도 못하게 묶어버렸어요. 말씀드렸죠. 그리고 승계할 때는 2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주가 평균치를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평균치를 내서 그 부분을 나중에 이 증여세로 매겨진다고. 자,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고 보니까 흐름이 이해가 쉽죠? 쉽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을 이해를 해야 돼. 제가 그래서 HLB톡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대응하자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뻔하게 나와 있는 내용들 가지고 우리가 괜히 어렵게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아, 뻔히 진양곤 씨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뻔히 알잖아요. 승계하고 있잖아. 지분 100%짜리 비상장에서 지분 넘기고 있잖아요. 그리고 HLB 지주사 지분 넘기고 있잖아요. 권리락 진행했잖아요. 주가 올려야지. 나중에 세금 낼 돈 마련을 하지. 뻔히 나와 있는 내용들 시나리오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려도 사실상 막상 들고 있으면 주가 빠지면은 무서운 게 사람입니다. 저는 이제 증권사, 증권계, 여의도계 오래 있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 사실 보기만 해도 아, 이거 뭐 하고 있구나. 올해는 주가 흐름이 이렇게 흘러가겠네. 그 내용들을 말씀드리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을 지금 당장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이번 연도 시나리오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린다 한들 주가가 여기서 여기까지 빠져버리면 아쉬운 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하루마다 내용들 나올 때마다 대응책 알려드리는 거고 그에 따라서 하다못해 단타 대응이라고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말씀을 드리잖아. 그래서 지금 뭐라고요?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라 매수해야 될 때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못하겠으면 HLB 톡 들어오시라고. 그것도 어렵다 하시면은 HLB PPT 파일 받아서 매매 대응 전략집을 받아보시라고요. 기업에 대한 내용들 다 적혀져 있다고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승계하고 있는지, 뭐 하고 있는지, 지분 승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매매 대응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 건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적어놨어요. 이거 보고 계속 대응을 하세요. 아, 지금 이런 내용 나왔으니까 올라가겠네, 내려가겠네, 어디까지 가겠네. 그걸 여러분들이 예측하고 가져가셔야지. 무작정 지금 뭐 저런 내용들 엮여가지고 아까 보셨다시피 뭐였어요? 협력사 부패 혐의 연루됐나? 와, 이것 때문에 주가 엄청 빠지겠네. 도망쳐야겠다. 그런 내용들로 <laughs> 매매를 하시니까 수익률이 안 올라간다고. 오케이? 이런 기사 내용들은 HLB 측에서 돈 주고 얼마든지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사 내용 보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오로지 팩트에 집중해서 무조건 수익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자, HLB 톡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거고, 톡방이 어렵다, 톡방 맨날 보기 힘들고, 사실 뭐 제가 뭐 일한다 바쁘고 뭐 한다 바쁜데 톡방까지 신경 쓰기 좀 힘들더라 라고 하시는 분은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HLB 자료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HLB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아까 PPT 파일 그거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냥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아, 여기까지 상승한다더라, 아, 요 내용 나오면 간다더라, 아까 보셨다시피 권리라. 그리고 증자 언제 한다고요? 8월 21일 날 증자합니다. 이거 신규 상장 나옵니다. 무상증자 신규 상장 내용들 나오는데 요거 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 지금 몇 번째 그려드렸어, 이 그림. 기억하세요, 꼭. 아시겠죠? 요렇게 해서 상승 나올 텐데 나중에 가서 이 제 영상 보시면서 후회하지 마시고 기회가 왔을 때 잡으세요. 정말로 주식에서 수익 보시는 분들은 기회가 왔을 때 잡는 사람들입니다. 올라가고 나서 그제서야 따라 붙어봐야 주식은 항상 늦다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타이밍 잡으니까 어떻게 돼요? 일단 수익 나고 시작하잖아. 아시겠죠? 주식 잘하는 사람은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왔을 때 꼭 꼭 잡으셔가지고 저랑 같이 HLB로 꼭 크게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